안 아프지? 빨리 움직여. 너 장갑 줬잖아. 왜 그거 끌어냈어?
예선이 없어서 빌려줘.
아, 내 게임이구나. 먼저 들어가라.
말하고 해라.
기다려, 기다려. 가서 내가
움직이고 있어요. 다음 가지러 갔어요.
아, 너 지금 열심히 뛰어라. 어?
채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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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발, 잔발. 오케이.
아, 얘, 야.
서진 가라, 서진 가라.
아, 볼 괜찮으니까 내가 잡아놓고 보이는 거 똑바로 줘.
가자마자 기다렸다가 예준 강하게, 예준 강하게, 예준 강하게. 올려. 나가면서.
아, 왜 막차?
아, 좀 눌러라, 확실하게 예준아.
열어, 열어, 열어. 지금
올려, 올려, 올려. 호준 라인 맞춰. 채인 살짝 안으로 와 있어, 안으로. 그렇지. 건우야, 더 나와도 돼. 호준아, 호준이 어제 한 거야, 호준아. 예준이랑 말해서 자꾸 들어가.
이찬슬 일로. 이찬슬 자리로. 이찬슬 자리로. 컨트롤, 컨트롤.
예준. 그리고 들어가. 야, 너희 나가. 너희 나가.
빨리 찬슬이 버리라고.
빨리 내려야지, 예준아, 슛이면. 잡아. 로운아, 로운아, 너 잡으면은 벌려서 빨리 뛰어가서 공격해. 태영철! 너희 같이 가야지. 너는 아니야. 없지, 아니지. 나가야지.
예준이 벌려. 야.
너희 내려가 있어. 너희 내려가 있어.
앞으로 갖고 나와봐.
좋아.
더 갖고 나와봐. 더.
자리 체인지 빨리.
주한이, 주한이, 주한이. 김지한, 김지한.
커트.
너 그렇게 볼.
앞으로 쳐라, 오른쪽으로. 아. 리턴 여유.
못 때리게 올라.
힘만 넘기면 된다.
붙어 이제.
하하.
이찬수, 이찬수 컨트롤 하려고 해봐.
태현 나가. 태현철 나가. 태현.
이렇게, 이렇게.
너희 내려갈 때, 로운이가 내려와줘 이럴 때. 야, 손발이라고 해서 무조건 주는 게 아니야. 알았지?
발로 해.
준아.
가지고 나가. 줘, 이제 빨리 줘.
가운데, 가운데. 태현이 앞으로 올려. 서준 가, 서준 가.
나와, 예성아.
기환 여기 당겨.
거기까지 갈 필요 없어.
가. 여유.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너희 내려와, 너희 이제 내려와, 너.
야, 간다. 또 줘, 빨리 줘.
채영이 내려가, 채영이 자리 바꿔 빨리.
부셔! 여유. 관리, 관리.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가!
플레이.
빨리 가라, 연성아.
그거 잡아도 돼, 잡아도 돼. 받아, 은혜 받아. 말을 해, 로운아. 어? 로운아. 이야기를 하면서 뛰는 거야. 어? Good. 튀대. 그래서, 돌아서라고!
사이 봐라, 야, 사이 봐라. 와, 이거, 와줘야 돼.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연성아, 와, 가, 연성아, 가.
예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연성아, 그렇지. 이제 또. 스틱!
민상이 나와, 민상이. 예준아, 돌아서라고 자꾸. 뺏겨도 되니까요. 맨날 등져서 잡아놓으면 뭐하냐, 지금 뒤에서.
저 어디에요?
뛰어가, 빨리. 미들, 야, 지아이 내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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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놓고 치다가 예준 사이 강하게! 예준 사이!
여유, 여유. 뒤로 줘. 그렇지. 김준영 호리! 김준영 호리! 아, 나와서 받아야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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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야, 야. 다시 열어서 또 받아, 또. 열어. 야, 2차, 2차.
Good! 아, 어디로 잡아넣어.
준영아, 뛰어야 돼, 끝까지. 여유, 여유. 이찬주 발, 이찬주 발. 볼 지켜, 볼 잘 지켜.
바짝 묻어!
리턴.
건우, 연결! 건우야, 자꾸 더 미리 주면 돼. 괜찮아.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같이 가잖아. 예준아, 같이 가잖아. 말을 하라고.
아니, 아픈 거.
기다려. 가지마. 그렇지.
잘 잡아놔.
떨어지는 거 그렇지.
야, 이계주, 이민성, 같이 가지 말라고 받으러. 야, 아, 안 할 거야? 볼 봐야지. 앞으로 잡아, 앞으로. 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다시.
앞으로, 앞으로. 예준, 여기까지 당겨.
대결.
이거.
민성이 줘, 앞에 예준이 있네. 스루!
오른쪽.
이겨라, 그래. 야, 너희 나와. 서진 들어가. 야, 나와, 너. 마지막 계단 나. 오른쪽으로 들어가. 잡고, 주고. 뛰어가.
지한이 봐봐. 야, 지한이.
Good.
사과는 잘하네. 말 안 해도. 잘 잡아놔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규현아, 지한이. 규현아, 지한이 봐야 돼, 지한이. 미리, 미리, 미리.
서준아, 야, 수비는 서주는 게 아니고 가서 뺏어야지. 야, 반대가 안 되죠, 수비에 다시 생각해. 안으로 수비 들어가. 들어가, 윙 아니야. Good! 안으로 툭, 안으로 사이로 툭! 반대.
민성아, 한 칸 더 내려도 돼. 민성이 그래, 호흡하고 있어.
또 받아, 또 받아, 또 받아.
서서히 준비, 서서히 준비.
가지고 나와. 공간 많은 대로 네가.
민호야, 네 멘트한테 투입될 때 먼저 나가면 돼.
그래, 지한이 후리다.
건우야, 더 나와. 태현이 안에 가서 쉬, 안에 가서. 몸 돌려야 돼, 채연. 채연 준비, 채연 준비, 채연. 서진아, 채연 나갈 준비. 빨리. 미들 줘. 치다가, 치다가, 채연, 치다가, 치다가, 미들 들어, 해.
기다려, 아니야, 물러, 물러, 도현아, 물러. 도현아, 물러, 도현아, 물러. 도현아, 와야 돼, 이제.
약하다.
치는 거 봐. 와, 연승이 일로 와, 빨리 와, 연승아, 빨리 와.
툭.
도현아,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괜찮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뛰셔. 또. 패스 빠르게, 패스 빨리. 기환이 봐, 기환이. 써줘.
연결, 침착, 침착.
써줘.
받아, 민성. 민성. 잡아놓고 어떻게 할 거야? 끝까지, 끝까지. 야, 너 또 나왔어야 돼, 예준아. 어?
야, 야.
강하게, 강하게.
도현아.
벌려, 빨리 벌려, 채연아.
야, 나오지도 않았어.
잡아놓고. 벌려.
돌아서.
아. 채연아, 빨리 벌려. 너 그렇게 서 있을 거지, 계속. 야. 야. 다들 위치를 계속 움직이라고. 전무해, 민성이, 전무해, 민성이. 받아, 민성아. 와.
여기 줘, 여기 줘.
채연이 와.
뛰었어. 빨리 줘. 돌아서 또 간다. 빨리.
빨리. 잡아놓고.
이제 치다가 앞으로. 여유, 여유, 여유. 이제 좋아, 좋아. 세은, 세은 기다려. 접었다가 쳐, 접었다가. 이선 마무리.
동원아, 지환이 발에다 줘.
빨리 내려가 이민성. 눌러.
빨리 들어가라.
내려가, 채우해.
빨리 들어가라. 연성아, 빨리 들어가라.
출발. 안으로 침착, 침착, 고개 들어. 가자, 가자. 마무리까지. 호준아, 호준아. 하나, 둘 해서 때려야 돼. 어? 야, 지환이 가야지, 지환이 해. 해봐. 나가냐? 나가냐? 오, 그렇지.
산들이한테 지금.
달려가. 호준아, 더 안에 쉬어, 빨리. 여유, 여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라인 맞춰. 몹사이다. 내려가. 태현 가야지, 니 뒤에 매트. 뭐냐? 어제 이 바위 완전 맞고 가야 돼. 빨리 가. 와.
아니, 더. 빨리 와, 연성아.
투! 일로 가, 가! 태훈아, 사람 사이로 치웠어, 그 사람 사이로.
왜?
아, 호준아, 뭐해? 호준 안으로 가, 호준 안으로 가, 호준 안으로! 태훈 내려가 있지, 빨리.
으쌰! 여유. 눌러, 같이 눌러. 백. 호준아, 골키퍼한테 가, 골키퍼한테. 호준아, 골키퍼 쪽으로 가. 사이. 막아. 이제 내려와야지, 호준아.
아, 너무 길어. 발에다 줘야지.
태현이 벌리고, 민석이 준비해, 민석이 준비해. 아니, 받으면 되잖아. 야! 너 안으로 들어가다, 안으로 들어가다. 어? 후!
그렇지.
보고 차라, 보고. 야, 안 때려와, 빨리, 야. 선호준.
받아, 내려가서 받아. 빨리 받아.
일로 와.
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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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민석이 준비해, 민석아.
돌아서, 돌아야, 돌아, 돌아.
얘, 나가.
바로. 야, 빨리 컨트롤 해라. 니 거야. 니 거야.
나가면서. 지켜내, 지켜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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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냥 툭, 툭, 툭! 터치해야지. 그죠? 아. 박태우. 아유, 차면 되잖아. 여유, 여유.
와, 뒤로 와, 뒤로 와.
바닥, 바닥. 리턴. 호준아, 라인, 호준.
조일아, 예, 예, 이찬슬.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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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민성이 자리 해주라니까, 이거.
사이, 지한이 사이. 그렇지.
빨리, 예준아. 빨리 내려, 뭐 하고 있어?
패스 좀.
너 일로 오라니까, 사이로야. 일로 와. 슬슬 들어가, 슬슬 들어가, 또. 가라. 이거 말해서 받아! 받아!
준비가 안 되니까. 기다려, 기다려. 빨리 벌려, 조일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또 받아. 전환 여기.
가, 가, 가.
그렇지, 또 열어. 야, 또 줘.
눌러, 눌러, 풀로 가, 풀로 가, 어!
또 줘.
어!
열어, 열어.
호준아, 키퍼 못 가게.
야, 호준아, 얘 뒤로 왔다가 사이 뭐라고 아까 디펜스야. 안 내려가냐 왜, 야. 찬슬이는 뭐 보고 있니? 관리해, 관리해. 간다. 발 멈추지 마, 얘들아. 아웃, 아웃. 그렇지. 나도. 아웃.
바로 때려. 때려, 누가 때려. 에휴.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친 다음에 사이드 가고 있어. 너무 하나로. 호준아, 호준아, 너 구경하면 안 돼. 야, 호준아, 혼자 봐.
내려.
핸드폰으로 하면 끌 수 있을걸? 핸드폰으로 하면 끌 수 있는 거 버튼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지금.
예성이랑 로이 나와.
거기서 끌 수 있으면 뭐야? 또 해? 바로?